자, 천구십삼 번 보자. 보면은 정사각형을 십육 등분한 과녁에 화살을 쏠 건데 빨간색 또는 파란색이 꽂힐 확률 구하래. 어. 자, 그러면 생각해보자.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 풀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빨간색에 꽂힐 확률 구하고 파란색에 꽂힐 확률을 구해보는 거야. 자, 그럼 첫 번째로 빨간색에 화살이 꽂힐 확률, 빨간색에 꽂힐 확률, 꽂힐 확률. 자, 그러면은 전체 칸수가 열여섯 개인데 그 중에서 빨간색은 네 칸이니까 빨간색에 꽂힐 확률은 십육분의 사, 약분해주면은 사분의 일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 두 번째로는 파란색. 파란색에 꽂힐 확률을 계산해보는 거야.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니까 십육분의 육, 약분을 해주면은 팔분의 삼이네. 확률은 팔분의 삼이더라. 자, 그러면은 빨간색에 꽂히면서 파란색에 꽂힌다는 건 말이 안 되지. 둘 중에 하나만 일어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두 확률을 더해야겠네. 그럼 얘는 팔분의 이니까 계산을 해주면 확률은 팔분의 오가 되겠지. 이렇게 각각의 확률을 구해서 더해줘도 되고, 아니면은 애초에 빨간색 또는 파란색에 꽂힐 경우의 수를 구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빨간색 또는 파란색에 꽂힌, 아, 꽂힐이랄까? 꽂힐 경우의 수. 얘를 구해보는 거야. 그럼 빨간색 또는 파란색의 칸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총 열 개이기 때문에 이 경우의 수가 십이라는 거 알 수 있지. 그럼 정확하게 빨간색 또는 파란색에 꽂힐 확률을 구해라. 자, 그러면은 확률이기 때문에 전체 경우의 수가 열여섯 개, 십육분의 십이기 때문에 계산해주면 팔분의 오라고 하는 같은 결론을 얻을 수 있겠지. 이러니 저러니 해도 확률은 팔분의 오가 되더라. 확률은 팔분의 오다.